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까지도 눌러주시면 저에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그 새로운 소식, 유익한 정보, 그리고 확실한 결론까지로 교통사고 피해자에게 도움을 드리는 유국장TV입니다. 오늘은 위험한 운송수단인 전동 킥보드로 주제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김 PD님, 그 요즘에 그 길거리를 가다 보면 내가 보려고 하지 않아도 우리의 그 시야에 많이 들어오는 전동 킥보드를 뭐 김 PD님 많이 보셨죠?
네, 제가 사는 곳이 번화가라서 뭐 굉장히 많이 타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네. 그 김 PD님 뭔가 조금 그 위험해 보이지 않았나요?
근데 뭐 여러 둘이서 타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제가 봤을 때도 뭐 헬멧이나 보호구를 쓰고 타는 사람은 거의 없어 보이거든요.
네. 네. 그런 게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죠?
네네.
네. 그런 차원에서 오늘은 향후에 사회적인 문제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 전동 킥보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전동 킥보드는 차량이다. 스마트 앱을 사용해서 말이죠. 요즘에 공유 전동 킥보드를 이용하는 젊은이가 매우 많아졌습니다. 사용료가 저렴하기도 하고요. 젊은이들만의 느낄 수 있는 멋있는 폼도 낼 수 있고요. 가끔은 연인들이 같이 타고 가기도 하고요.
네.
아까 김 PD님이 말씀하신 대로 말이죠. 이동수단으로 필요에 의해서 타는 경우도 있겠지만 또 뭔가 젊은이들이 자유를 만끽하고 남들의 시선을 의식해서 타는 사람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네네.
네, 김 PD님도 주변에서 많이 그런 걸 보셨죠?
예, 저도 많이 봤습니다.
네, 도로를 다니다 보면 아주 위험한 광경을 목격하는데요. 젊은이라면 대략 뭐 20대, 30대 정도 되는 사람들이 많이 이용을 합니다.
네.
이동의 편리성 등이 좋고 여러 장점이 있는 반면에 위험에 좀 노출이 되고요. 공공질서에 위반이 되는 일도 있고 하여간 머지않아서 제 생각으로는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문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문제를 영상화해서 전동 킥보드를 이용하는 젊은이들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동수단으로 정착이 되고 혹시 사고가 난다 하더라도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 PD님, 그 전동 킥보드가 차량이다 라고 제가 이야기하니까 조금 이상하시나요?
네네.
네, 그러나 엄연한 사실입니다. 오토바이와 같은 전동기 장치인 것입니다.
도로교통법상에 자전거도 차량으로 분류가 되는 겁니다.
네.
사고가 발생이 되면 말입니다. 2020년 12월 10일부터는 말이죠. 도로교통법 개정안이 시행할 예정인데요. 기존 소형 오토바이죠. 원동기 장치 자전거로 규정하던 전동 킥보드를 자전거와 동일하게 취급을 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이게 2020년 12월 10일부터 개정돼서 시행된다고 합니다.
네.
제 생각에는 조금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새로운 법이 개정되어서 시행되게 되면 현재는 말이죠. 운전면허증이나 원동기 장치 운전면허증이 있어야 하고요. 만 16세 이상 전동 킥보드를 탈 수 있는 것이 오는 12월 10일부터는 만 13세 이상 무면허라 할지라도 전동 킥보드를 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자전거 도로로 다녀야 한다는 것이지요.
네.
자전거 도로가 없는 곳에서는 차로의 우측 가장자리에 붙어서 통행하도록 개정안이 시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도로교통법이 개정이 되면 말이죠. 편리성은 인정을 하지만 이후에 생길 수 있는 이용자의 안전 문제, 그리고 사고로 인한 처리 문제 등이 사회적 문제로 골칫거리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네.
이용하는 사람들이 조심해서 안전에 유의해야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네.
정부에서 이렇게 자전거를 타는 것처럼 제도와 자유를 주었다고 한다면 이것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철저한 질서로 선진 이동수단으로 정착하는데 노력을 기울여야만이 이러한 편리함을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네.
그래서 두 번째인데요. 전동 킥보드 이용자는 기본적인 질서를 지켜야 한다. 이렇게 타이틀을 잡았어요.
네.
네, 김 PD님, 자유를 만끽하려면 질서를 지켜야 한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네.
이번에 12월에 법이 개정되면 말이죠. 어린아이인 만 13세 이상 누구나 자격증 없이도 자전거처럼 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중학생 정도 되면 다 끌고 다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이 그런지 한번 볼까요? 자, 전동 킥보드나 전동 휠은 젊은 세대를 넘어서면 활용하기 어려운 이동 운반 수단입니다. 젊은 청년들은 무게 중심을 잘 잡고 잘 탈 수 있다지만 나이가 좀 되신 분들은 무게 중심을 잡기도 힘들고 사용하기 힘든 이동수단인 것입니다. 순발력도 필요해 보이고요. 못합니다. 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젊은 사람을 위한 이동수단인 것입니다.
자, 김 PD님, 이런 표현이 어쩔지 모르지만 젊은 사람들이 타면 좀 멋져 보이기도 합니다.
네.
네. 그런데 현실은 어떤가요? 제가 근무하는 곳이 법원 근처이다 보니 지하철도 좀 가깝습니다. 주변에서 전동 킥보드를 사용하고 아무데나 방치해 놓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네.
무질서하게 세워놓고 넘어져 있기도 하고요 말이죠. 또 파손된 채로 길거리에 있기도 합니다. 인도, 주택가, 이면도로 등 장소를 가리지 않습니다.
네.
장소를 가리지 않고 편리함으로 개인이 사용하고 나서 난 이후로는 누구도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도로 및 인도 등에 방치되면 말이죠. 시민들의 안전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제가 서두에 자유를 누릴 수 있게 국가가 허락했다면 각각 이것을 사용하는 개인은 질서라는 것으로 화답해야 한다고 했죠. 중요합니다. 지켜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지키지 않으면 제재가 따르게 되고 불편함으로 정부는 다시 통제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젊은 연인이 같이 타고 다니는 모습 가끔 보게 되죠.
네.
네, 김 PD님 그 자체만으로 보면 좀 아름답죠, 광경이.
네.
네, 그런데 그렇게 안전장구도 하지 않은 채 가다가 사고가 나면 어찌 될지 생각이나 해보았는지 어떤 때는 차량의 속도로 말이죠. 옆을 휙 지나가는 전동 킥보드를 보고 놀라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네.
25km 제한 속도를 말이죠. 유지하라는 규정을 위반하고 킥보드의 속도 제한을 푼 것입니다. 기계를 조작한 거죠.
네.
만약 사고가 나면 본인도 큰 부상을 입겠지만 상대 피해자의 부상은 또 어찌할 건지 저는 이런 부분들이 매우 걱정이 되지만 젊은이들은 별로 안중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언제까지겠어요? 사고 나기 이전까지인 것입니다. 사고가 나면 처리 방법으로 말이죠. 골머리가 아프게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네.
사고가 나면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전동 킥보드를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나면 어떻게 처리를 해야 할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큰 문제점은 사용자가 사고의 위험에 대해서 별로 신경을 쓰지 않거나 대비하지 않고 있다가 사고 나는 것이 문제입니다.
네.
위험성에 대해서 잘 모르거든요. 그런데 통계를 보면 말이죠. 사망사고 피해자가 가끔 나오기도 합니다.
네.
11월 6일 날 말이죠. 전동 킥보드를 탄 젊은이가 사망했다는 뉴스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네.
김 PD님도 보셨죠?
네네.
네네. 전동 킥보드의 구조상 사고가 나온 말이죠. 피해자가 얼굴 등 그 다음에 두부 손상이나 뇌 손상이 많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 큰 문제입니다.
네.
운전자도 많이 다칠 수 있거든요. 뭐 안전벨트가 있나요?
에어백이 설치되어 있나요? 전동 킥보드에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매우 위험한 이동수단인 것입니다. 제일 먼저 해야 하는 것이 제가 언제나 강조했듯이 아주 경미한 부상이 아니라고 판단이 되면 경찰서 사고조사계에 신고 처리해서 사고사실 증명원을 받아야 한다고 여러 번 말씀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진행해야 추후 내 권리를 찾는데 꼭 필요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가벼운 사고라면 가해자와 피해자가 원만히 합의를 하면 되는 것이고요. 이번 금융감독원의 자료를 보면 말이죠. 2020년 11월 10일부터는 전동 킥보드로 인해서 말이죠. 피해가 발생이 되면, 피해자가 나오게 되면 먼저 피해자가 가입한 자동차 보험에서 먼저 처리를 하고 보험회사는 가해자에게 보험금을 구상하는 제도인데요. 이게 2020년 11월 10일부터 아마 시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정부에서도 전동 킥보드로 인한 사고가 급증함에 따라서 기본적인 사고 처리 방법을 연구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보험회사가 전동 킥보드에 대한 완전한 보험 상품을 적극적으로 검토하지 않는 것도 어떻게 보면 보험회사가 중요시하는 손해율이 높을 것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일 겁니다. 그래서 소극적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좀 되거든요. 스마트 앱을 사용한 공유 전동 킥보드 회사도 사람이 다치는 것에 대한 보험은 소극적입니다. 만약에 완전한 보험 혜택을 주려면 지금보다는 전동 킥보드의 사용료가 올라가기 때문인 것입니다. 지금은 어느 것도 완전하게 정립이 되지 않은 시점, 즉 과도기인 것입니다. 전동 킥보드는 통계에서 보면 말이죠. 아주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는데 규제나 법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여러 매스컴 등에서 뉴스 형식으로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2020년 12월 10일 도로교통법이 시행이 된다면 매우 완화된 그런 개정안이거든요. 더 많은 전동 킥보드 이용자가 폭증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러면 교통사고는 이용자와 비례해서 증가하는 겁니다. 새로운 도로교통법은 만 13세 이상 면허가 없어도 자전거 타듯이 타는 겁니다. 자전거 도로에서요.
네.
도로에서는 우측 가장자리로 타면 되는 거지요. 좀 문제가 있어 보이지 않나요? 길거리로 나이 어린 청소년들이 전동 킥보드를 타고 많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사회 질서를 잘 모르는 그런 연령대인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집안에서는 부모님들이, 학교에서는 학교 선생님들이, 또 정부에서는 공영 TV나 SNS 등을 통해서 위험성에 대해서 그리고 이용자가 지켜야 할 운행 질서에 대해서 많은 알림 시간을 할애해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야만 골치 아픈 사회적인 문제거리로 가는 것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자, 김 PD님, 그 사고가 좀 많이 늘어나지 않겠나요? 향후에는?
네. 이렇게 규제가 좀 완화되면은 정말 많이 타고 나올 건데 타기 전에 부모님들이 특히 학생들한테 좀 집에서도 교육을 좀 철저히 해서 그렇게 타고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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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래야만 사고 예방도 되고요.
네.
네. 자, 결론입니다. 이제는 이제 결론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편리성 때문에 이동수단으로 생각하는 전동 킥보드는 향후에는 말이죠, 아주 급속도로 이용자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편리성만을 장점으로 판단을 하지 마시고요. 이용자가 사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는 무질서가 있을 수 있겠고, 우연치 않은 사고로 인해서 이용자가 다치거나 피해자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점을 인식하고 주의를 요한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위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보험회사를 관할하는 금융감독원에서는 11월 10일부터 말이죠, 보험 처리 문제를 보완해서 선의의 피해자를 구제하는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정부는 또 정부대로 2020년 12월 10일 이후에는 도로교통법을 개정해서 전동 킥보드를 이용할 수 있는 연령대를 낮추고 자전거를 타듯이 면허가 없어도 가능하게 한 것입니다. 이렇게 편리한 전동 킥보드의 사용을 완화하였다면 모든 이용자들은 기본적인 질서와 규칙을 잘 지켜서 선진 교통 문화를 이루어내는데 노력을 게을리하면 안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야만 현재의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김 PD님, 제가 저번 영상에서 85번 영상이죠.
네.
지금의 교통사고 피해자들이 병원에 입원하기 까다롭다는 영상 기억하시죠?
네.
네, 예전에 몇몇 양심적이지 못한 교통사고 피해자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영향으로 지금의 선의의 교통사고 피해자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제가 이렇게 좋은 교통이동수단인 전동 킥보드의 이용이 완전한 교통수단으로 정착될 수 있도록 이용자들도 많은 노력을 해 주시라는 차원에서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된 것입니다.
네.
자, 김 PD님, 오르막길이 있으면 말이죠, 내리막길이 있습니다. 또 밤이 깊으면 반드시 아침은 오게 되는 것이거든요. 내가 편리하려면 지켜야 하는 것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또 유국장TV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까지도 눌러주시면 저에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